안녕하세요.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 오늘은 팔십 퍼센트 인모 마여사님이 아주 큰 맘 먹고 숏컷을 하러 오셨습니다. 아유, 눈이 예쁘시네요. 연습용 통가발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설명란에 링크 걸어둘게요. 이번 숏컷은 사이드에서부터 두상을 따라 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여사님이 옆통수의 볼륨을 상당히 싫어하세요. 그렇다고 구십 도로 커트하면 너무 manish해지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볼륨을 살려줄 칠십삼 도로 커트합니다. 칠십삼 도요. 첫 번째 블로킹을 U라인으로 타고 아래 부분은 두상을 따라 커트합니다. 후대각 사선 섹션을 이용해 커트. 몇 도요? 칠십삼 도요. 둥글둥글한 두상을 따라 커트를 하기 때문에 쉐입이 각지지 않고 부드럽게 표현이 됩니다. 아이, 부드러워라. 저런 식으로 반복해서 반대쪽 nape 사이드 코너까지 커트합니다. 뒤통수가 납작한 사람이라면 저 부분부터 사이드 베이스를 해서 차근차근 길이를 확보해주면 뒤통수의 볼륨감도 살고 아주 좋겠죠? 커트를 할 때 대부분 뒤에서부터 하는데 익숙해져서 사이드나 top에서 시작하는 걸 조금 어려워하는데요. 정확한 길이, 각도, 베이스만 머릿속에 딱 넣어놓고 있으면 어? 별거 아닌데 하실 거예요. 자, 왼쪽에 커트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잘라둔 오른쪽과 오차 없이 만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또 카타르시스를 또 맛볼 수가 있겠죠? 아, 좋네요. 오버존은 아래 가이드와 연결만 시키면 된다는 개념으로다가 커트. Disconnection으로 자르는 게 아니라면 저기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뚝딱뚝딱 잘라나가시면 됩니다. 뚝딱뚝딱. 가위 자국을 잡기 위해 슬쩍슬쩍 각도를 들어서 체크 커트 하고요. 윗머리에 뾰족하게 나오는 코너도 제거합니다. 원래 칠 분짜리 영상인데 바쁜 구독자님들 위해 질감 처리 드라이는 뺐습니다. 잘했죠? 자, 지금까지 날이 갈수록 짧은 머리 해달라는 마여사님과 궁달언니였고요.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